아, 예.
내렸다가
왼쪽 맨 밑에 거 내려.
올려.
시작.
이기는 사람이 형.
어.
그지? 싸움 잘하는 사람 형이
어제 진영한테 맞았어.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자세는 좋은데 겁 너무 많아. 맞춰.
들어올 때 손으로 빡, 오른손으로 빡. 그렇지.
먼저 해야지. 먼저 하는 사람이 먼저 해야지. 먼저 먼저.
싸움은 기세야. 기세야, 기세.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동생이면 보여줘.
고개를 내려야
세트 카운터 해라.
잘하는데?
아이, 이거 머리 고개 들잖아. 겁먹었어.
고개 이렇게 내리고 했잖아.
야, 너 열심히 하면 1라운드만 할 거야. 열심히 해. 니들이 하고 싶다 그랬잖아.
그렇지.
그렇지. 보고.
아니, 보고 때려, 보고.
고개 돌리면 안 돼. 더 맞아. 오, 그렇지. 배 좋다. 어, 센스가 있네. 나도 올려. 그렇지, 그렇죠.
더 들어가, 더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좋다.
먼저 해야 돼.
먼저 들어가.
하성아, 먼저 해야 돼. 쳐다보지 말고 귀로만 들어.
오!
앞으로 달려 맞춰, 잽을.
왼손 올리고.
잽.
앞으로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죽여.
좋다.
죽여, 죽여, 죽여.
아니, 내려가고.
뭘 또 죽여.
오케이.
신형이야, 이 새끼야. 신형, 신형.
평소에 싹 어? 죽이는 거야, 그래서.
그지? 그래서 평소에
가서 과감하게 더 죽이고. 뭐해, 먼저 해봐, 니가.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먼저. 스텝 잡고, 자세 잡고. 몸이 뒤로 제껴지면 안 돼. 어딜 봐, 날 왜 봐, 날 왜 봐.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후, 후, 후.
내가,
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얘 한 살 차이야.
아니, 힘들면 맞는
야, 1라운드만 하고 내려가. 못하겠다. 근데,
파이팅!
원투, 보고! 아, 밀지 말고. 밀지 말고 와서 주먹이 나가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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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엎어, 엎어.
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오,
야, 수아, 야, 뒤통수 때리면 안 돼. 고개 돌리면 안 돼. 고개 이렇게 돌리면 안 돼. 다시. 야, 3초 남았어. 빵! 20초!
20초, 20초.
야, 20초야, 마지막!
다 죽여, 다 죽여.
다 먹으면 들어가.
세트 카운터! 세트 카운터! 주먹을 내야 돼, 주먹을 내야 돼.
괜찮아, 괜찮아.
자, 스톱! 자, 다시, 빵! 해! 마지막이야, 마지막!
훅, 훅, 훅.
아, 스톱, 다운, 다운, 다운. 아, 이제 다운 당했어. 자, 내려가.
아직 형한테 안 되네.
아니, 형한테 안 되네.